안녕. 예. 아이당 클럽 초대를 받아가지고 다녀와 보았습니다. 이거는 제가 원래 매던 가방인데요. 아이당 스쿨백입니다. 제일 큰 사이즈이고요. 크기가 굉장히 널널하거든요. 제 거 아이패드가 12.5인치인데 들어가고도 한참 남아요. 폭도 넓어서 1박 2일 정도 외출 짐은 거뜬하게 여기 다 넣을 수 있고 아주 튼튼합니다. 제 채널에 있는 가방 소개 영상에서는 이게 없었잖아요. 제가 옷 취향이 한번 바뀌었었거든요. 이거를 중고로 한번 판매를 했었어요. 근데 이게 계속 너무 아른거려가지고 한 번 더 샀습니다. 돈 낭비 같지만 이 가방이 그만큼 저한테는 너무 편하고 좋았기 때문에 아무튼 그만큼 예쁘고 편한 가방이거든요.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후들후들한 느낌이라 너무 꾸미지 않은 옷에도 잘 어울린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짜자잔. 작년 일본 여행에서도 잘 메고 돌아다녔던 가방이고 페어 때도 잘 썼던 가방입니다. 짜자잔. 조금 더 작은 사이즈 블랙 가방으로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이것도 아이패드가 들어갑니다. 안에 종이 빼면 이런 자연스러운 느낌이고 내부는 연핑크색 안감이 있고요. 밑에 판도 있고 안에도 수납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리본을 같이 샀거든요. 이런 핀이거든요. 이렇게 찝어주면은 가방에 리본을 달아서 이렇게 다닐 수가 있습니다. 너무 귀엽죠? 그래서 뭔가 꾸미고 싶은 날에는 이렇게 리본을 달고 편하게 다닐 때는 이렇게 메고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이 가방을 저희 어머니가 되게 되게 탐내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거는 엄마께 선물을 드리려고요. 저는 뭐 나중에 또 돈 모아서 구매하면 되는 거니까 저희 어머니도 탐내신 예쁜 가방이다. 그리고 옷을 또 하나 구매를 해버렸는데요. 입어보라고 권유를 해주셔가지고 그냥 한번 입어봤거든요. 너무 예쁜 거예요. 짧은 딸기 우유색의 떡볶이 코트입니다. 부드럽고 편해요. 말랑말랑 부들부들 너무 예뻐요. 지금 제 방이 엄청 더운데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지금 땀을 흘리면서 한번 입어보았습니다. 줄 끝에 폼폼이도 달려있고요. 이런 느낌이거든요. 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여기다가 아이당 가방까지 매주면 완벽하지 않아. 제 거라고 뭔가 써져 있는 느낌이어가지고 참을 수 없었어요. 너무 귀여워요, 진짜. 크롭한 기장인데 너무 크롭하지 않아서 여기저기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더워서 빨리 벗어버릴게요. 제가 광주에 사니까 오프라인으로 볼 기회가 없었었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아이당 옷들을 직접 봐봤는데 퀄리티 너무 좋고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너무 슬픈 건 제 통장뿐. 마음 같아선 다 가지고 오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해서 슬플 뿐입니다. 이야. 자, 코이세이오에서 옷을 두 개 사보았습니다. 바로 이 셔츠랑 이 치마를 사보았는데요. 원래 이거를 제가 살 생각이 전혀 없었거든요. 이번에 코이세이오 신상이 뭔가 제 취향이 아니기도 하고 제가 좀 빈티지한 걸 그렇게 안 좋아하는데 이번에는 거의 대부분이 색감도 그렇고 빈티지하더라고요. 근데 그중에 이 치마가 코이세이오 그 잠실점? 그때가 아마 오픈 날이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몰랐었는데 그냥 지나가다 우연히 본 거예요. 근데 거기 서지수님이 계시는 거예요. 근데 너무 예쁘신 거예요. 진짜. 근데 그때 이걸 입고 계셨었거든요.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이 옷이 예뻤던 건지 지수님이 예쁘셨던 건지 둘 다였겠죠? 너무 예뻐가지고 계속 내 머릿속에 아른거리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계속 고민할 바에 나도 한번 입어보자 해가지고 한번 사봤고, 다음은 이 셔츠입니다. 레이스가 달려있고 이런 디테일 있는 둥근 카라 셔츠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집에 있던 좋아하는 셔츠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쪼그라들 대로 쪼그라들어서 이제 이렇게 배꼽티가 돼버려서 이제 못 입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뜸만 먹고 셔츠를 하나 비슷한 듯 다른 걸로 들여와 보았습니다. 저 치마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한번 입어볼게요. 일단 치마는 이런 느낌인데요. 저는 1사이즈, 2사이즈 중에 키가 있기 때문에 2사이즈로 샀고요. 딱 적당한 것 같고요. 재질은 약간 추리닝 같은 재질인데 여기 안에 안감이 너무 귀여워요. 귀여운 일러스트들이 안에 프린팅이 되어 있고, 조금 불편한 거는 단추로 이거를 입어야 되거든요. 여기가 이렇게 일자로 단추가 되어 있는데 그냥 한 3개 정도 풀면 입고 벗기에는 무리는 없는데 그래도 손톱이 길거나 하면은 불편하긴 하더라고요. 너무 편하고 제 마음에 딱 들고요. 셔츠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짠!
넣어서 입어도 귀여울 것 같고 두께가 꽤 있어요. 겨울까지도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소매는 이렇게 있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꺄! 패키지가 너무 예뻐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뭔가 초콜릿같이 달콤한 향이 나고 엄청 촉촉해요. 요거는 3호고 요거는 4호인데요. 저는 요 4호가 좀 더 제 취향에 맞는 것 같아요. 너무 귀엽다. 약간 고양이 털 만지는 느낌이에요. 다음은 요거. 귀여워. 이거는 컨실러 팔레트예요. 4가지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일단 한번 팔 안쪽에 발라볼게요. 발림성도 좋고 얼굴에 직접 발라봐야 하겠지만 괜찮은 것 같아요. 통이 너무 예쁘잖아. 다음은 요거. 쿠키 같은 디자인이고요. 블러셔입니다. 너무 쓰기 아까운데? 자연스럽게 혈색 올라오는 색깔? 뚜껑도 자석이라 열고 닫기 엄청 편해요. 짠! 파우더입니다. 이쪽에는 아이브로우 마스카라가 있고 반대쪽에는 아이브로우가 있습니다. 이런 고동색 컬러고요. 너무 예쁘지요? 하트. 두구두구두구두구. 굿. 다음은 짠! 네이밍 콜라보 에디션이라고 하는데요.
진짜 너무 예쁜데요? 리필이랑 통통한 퍼프까지 너무 예쁘다. 꺄! 한번 발라볼게요. 이거는 제로 그래비티 커버 쿠션 21N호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레이어드 핏 쿠션 21Y 컬러입니다. 21N 컬러는 저한테는 좀 어두울 것 같고 위에 컬러는 꽤 잘 맞을 것 같은데 제가 또 glow한 걸 좋아해서 저는 layered fit 쿠션을 더 자주 쓸 것 같아요. 패키지 너무 예뻐요. 꺄! 다음은 틴트! glow 틴트고 귀여운 키링이 들어있고요. 기존의 그 하트 틴트에 귀여운 별이 박혀있습니다. 차분한 plum 컬러인 것 같아요. 피즈 하트가 그려져 있습니다. 예쁘다. 착색도 good! 블러셔는 이렇게 두 컬러 있고요. 이번에는 이것만 꺼내서 한번 발라볼게요. 헉, 너무 예쁘다. 귀여운 딸기 우유 컬러거든요. 제가 이런 컬러를 진짜 좋아하는데 엄청 잘 쓸 것 같아요. 이렇게 네이밍 콜라보 에디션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으로 go go! 바로 이어서 또 화장품입니다. 이니스프리 팝업에 다녀왔는데요. 그린티 밀크 보습 에센스 이렇게 에센스를 받았거든요. 근데 다른 궁금한 것들이 좀 있어가지고 몇 개 더 구매를 해왔습니다. 선크림이랑 이거는 바디 헤어 미스트고요. 선물용으로 샀던 밀크 에센스 기획 세트입니다. 마스크팩 이렇게 있고요. 하나씩 보여드려보면은 에센스는 묽은 우유 같은 제형이거든요. 어제랑 그저께 화장할 때 이거를 써봤는데 촉촉하고 이니스프리 말해뭐해 좋습니다. 딱 제가 좋아하는 정도의 촉촉한 에센스이고요. 그리고 선크림! 이거는 톤업 선크림인데요. 이것도 이미 제가 터가지고 요 며칠 계속 쓰고 다녔거든요.
이런 핑크 베이스의 톤업 선크림입니다. 이름이 너무 귀여워요. 왕벚꽃 글로우 톤업 크림. 굉장히 촉촉하게 발리고 향도 그냥 딱 선크림 향. 그리고 제가 파운데이션을 거의 안 쓰거든요. 쿠션도 한 달에 한두 번 쓸까 말까고 거의 화장할 때는 선크림으로 화장을 하는데 제 거 선크림들을 한번 소개해볼게요. 이거는 아비브의 CC 선크림인데요. 얘는 핑크 베이스가 아니고 바르면 흰색이거든요. 그냥 피부가 딱 형광등 켠 것처럼 화사해지는 그런 선크림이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촉촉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 빼고 나머지는 다 핑크 베이스거든요. 요거는 구달 톤업 선크림이고 되게 자연스럽게 지금 이렇게 세 개 바른 것 중에서 가장 묽습니다. 그래서 로션처럼 막 바르기 좋아가지고 운동 가거나 할 때 자주 쓰는 선크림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메디큐브의 톤업 선크림이고 뽀용뽀용한 연핑크색이고요. 이것도 그냥 막 바르기 편한 건데 구달 거보다는 피부 톤업 효과가 좀 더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에스쁘아. 얘도 되게 촉촉하고 좋아요. 다 무난하고 가운데 있는 구달이 제일 자연스러운 느낌? 이렇게 한꺼번에 바르고 비교해본 적은 없는데 지금 보니까 이니스프리 게 그나마 덜 촉촉한 것 같고요. 근데 사실 얼굴에 바르면 다 자연스럽게 톤업이 되는 정도여가지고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선크림으로 메이크업을 하면 좋은 점은 피부가 뭔가 숨을 쉬는 느낌? 오래 시간이 지나도 이게 막 끼거나 뜨거나 하는 게 없더라고요, 저는. 뭔가 피부 트러블은 별로 없지만 그래도 피부 결 정돈하고 어느 정도 톤업 효과를 원하시는, 그리고 촉촉한 베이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톤업 선크림으로 한번 메이크업 해보세요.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김정문 알로에 거기에서 나온 선크림이거든요. 톤업 효과는 없고 투명한 선크림이고요. 이건 이제 목이나 팔 같은 데 바르기 좋은 선크림이고요. 이거는 바닐라코의 톤업 베이스 크림인데 이것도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고요. 이거는 메이크업 베이스 느낌인데 파데는 너무 무겁고 선크림은 너무 가볍다. 확실한 톤업을 필요로 하는 날에 저는 주로 쓰고 있습니다. 확실히 뭔가 밀도가 다른 느낌, 커버력이 살짝 더 있는 느낌? 통이 너무 예뻐가지고 구매했던 건데 이것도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선크림들 다 발라봤고요. 이제 이니스프리 마지막으로 요거 My Perfumed Body and Hair Mist. 거기서 세 가지 향이 있었는데 이게 제일 제 취향이어서 가지고 왔거든요. Peach fruit 향인데 복숭아 향이에요. 머리에 이렇게 뿌리면 저한테 복숭아 향이 납니다. 복숭아 향도 있고 다른 향도 있었는데 저는 이게 제일 좋고 unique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복숭아 향을 구매해보았습니다. 이런 뭔가 달달하고 과일 같은 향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꼭 테스트해보세요. 이렇게 저의 9월 소비 기록 그리고 화장품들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려보았습니다. 마음에 드는 아이템 있으셨다면 한번 꼭 써보셨으면 좋겠고요. 별거 아니지만 제가 쓰는 것들이나 제가 좋아하는 것들 같이 좋아해주시고 항상 예쁘게 댓글 달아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